앞장에 두 개나 맞았어.
아우.
너 시험지 준비됐어?
아니, 저기요, 같이 채점해야지.
아니, 내가 지금 저 뭐야 답지 켜놓으려고 그런 거야. 에이! 준비됐어?
어, 근데, 알겠어.
각도가 좀 많이 구리긴 해.
괜찮아, 괜찮아. 어, 맛있게.
고마워.
자, 간다. 1번에 2번.
아, 잠깐만, 잠깐만.
에?
1번에 뭐?
2번.
아이씨, 어.
2번에 1번.
어?
2번, 아니, 3번에 3번.
3번에 3번.
4번에 3번.
4번에 3번.
넘기시고요.
5번에 1번!
5번에 몇 번이 이게? 2번!
아이씨.
6번에 4번.
나.
7번에 5번.
어.
<laughs> 이상한 각도였다. 8번에 4번.
8번 4?
어. 아니, 8번에 5.
5?
5. 어, 5.
어.
그리고 9번에 2번.
어.
10번에 3, 1번. <laughs> 야, 재밌어.
11번에
11번에 5번.
에이씨.
12번에 2번.
에이.
13번에 4번.
5, 5, 5.
맞죠? <laughs> 14번에 2번.
재밌어?
아, 잠깐.
웃음이 나와?
어, 15번.
15번에 1번. 야! 나 단독형 맞았어! <laughs> 일단 16번에 2. 17번에 6. 나 맞았어. 야, 이거 어떻게 했노? 다음 18번에는 133.
아, 뭐 답이야, 그게?
19번에 3. 아니, 8, 8.
아, 나 19번에 3 했는데.
아니, 미안, 8이야.
20번에.
20번에 85.
아, 25 했는데.
난 32 했다.
21번에
21번에 42.
어, 43 했는데!
나 1 했다.
어, 아니, 43 했는데.
22번에 38.
어.
나 40 했는데.
확토!
아, 너 확실했어?
어.
Good, good. 오케이. 23번에 3번.
에이.
오. 24번에 4번.
에이. <laughs> 25번에
25번에 3번.
오, 다 틀렸어.
26번에 5번.
오, 맞았어.
오, 야, 우리 이번에 좀 선방한 것 같아.
27번에 에이씨.
27번에 4번.
28번에 2번, 2번.
4번 2개. 5번.
에이씨.
단독형. 29번에 43.
야.
30번에 115.
아니, 100을 넘어가는 답을 내면 안 되지.
왜? OMR엔 100까지 있는데? <laughs> 왜 안 되는데?
내 맘이야.
에?
너 몇 개 맞은 거 같아? 나 한 5개?
나도 한 그쯤? 우리 이번에 좀 비슷한 점수일 것 같아.
8. 나 18점.
16.
7등급이야.
잠깐만, 아, 잠깐만. 나 너 때문에 까먹었어.
21. 나 21점.
아, 21?
어.
근데 나 사실 앞 페이지는 좀 풀었어.
야,
그래서 네 문제 중에 세 문제나 맞았어.
뭐야? 너 수학 재능충이네?
이게 수투까지 배운 사람이다. 영진아, 자신감을 가져. 밑에 두 단계나 더 있어.
아니, 쟤네는
아, 근데 레전드다. 사실 7번에 이거 풀다가 답 안 나와서 제일 가까운 숫자로 찍었는데.
맞았어? <laughs> 재능충 새끼. 나 앞으로 너랑 안 논다. <laughs> 우리 절교해요.
하하하. 아니, 근데 진짜 앞 페이지는 숫자로 끼워 맞추기가 가능했어.
진짜예요?
아,
아!
아.
9모까지 2달 남았으니까 3달 남았네. 기적.
우리 부모의 기적을 만들자.
내가 너무 안, 일, 했, 다.
아, 나 진짜 눈물 난다. 어떡하지? 근데 진짜 최저떨 하면 그냥 집 안에 망신이자 이 나라의 망신이자 그냥 개 망신일 것 같아.
뭐 하면?
최저떨 하면.
<laughs> 죽을 거임, 난. 진작에 수능 망치면 그냥 집 안 들어오고 자살하러 간다.
아, 진지하게 그냥 그날 진짜 자살하러 갈 거야. 그냥 그날 자살한 다음에 다음 학교 못 가가지고 이제 신상목 뒤집히는 거임.
근데 기껏 자살했는데 최저 맞췄으면 어떡해?
<gasps> 그니까 갑자기 막, 아, 이번 시험 개 어려웠다 하고 막 갑자기 등급 컷이 짝짝짝 떨어져서 맞추면 어떡함.
아, 진짜 나 그럼 자살할 거야. 진짜야. 이건 진짜야.
나 어떡하지?
기대해야지. 내가 왜 저 선지를 고른 기억이 없어. 그러면은 틀린 게 아닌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엔 그거 너가 찍은 거 아닌 것 같아.
그치, 무슨 갑자기 악마 새끼가 들어와가지고 찍고 친 거 같거든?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나는 틀렸다고 생각 안 해.
아.